럭키매직.
Go! 쓰리마 three up. 좋습니다. 이렇게 도와주세요. Three up 하면 우와! 피자가 정말로 사라집니다. 예! 봤다고요? 아, 옆에 열어볼까요? 옆에 열어볼까요? 옆에 열어도 피자는 없을 건데 한번 열어볼게요. 잠시만요. 없잖아요. 피자는 정말로 사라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줄 마술은 여러분들께 먼저 확인을 시켜드리고 여러분들 줄 테니까 한번 줄게요. 한번 확인해 보시고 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큐브를 잠시 들어주세요. 지금은 섞지 말고 사람들한테 큐브 한번 잘 보여주세요. 두 번째 큐브까지 섞어보도록 할게요. 좀 더 서윤이가 한 손만 집어넣어서 하나를 쏙 빼주면 돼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감사합니다.